일단 여러분들이 생각하셨을 때 투자할 때 제일 중요한 게 뭔가요? 투자. 네. 투자에서 제일 중요한, 여러분들이 투자하려면 뭐가 필요해요? 투자. 투자할 때 제일 뭐가 필요하지? 돈입니다, 돈. 네. 돈이에요. 중요한 건 현금. 현금, 자본입니다, 자본. 여기서의 돈과 현금은 대출도 내 돈과 마찬가지예요. 네, 대출. 시드머니. 네, 맞아요. 그러니까 내 사주가 투자형 사주라고 할지라도요, 자본이 없으면 뭐 말짱 황입니다. 말짱 황이에요. 그러니까 자본이 정말 중요합니다. 결국에는 투자형 사주에서는요, 자본을 절대로 날리면 안 됩니다. 네. 자본을 날리면 안 돼요. 이해가 되셨죠? 네. 자본은 무조건 지켜야 됩니다. 아니면 어디서 대출을 많이 끌어올리든가, 이건 중요해. 무조건. 신용이라도 있든가. 그래서 만약에 내가 돈이 없다, 자본이 없다 그러면 신용이 있어야 돼요. 그럼 신용 우리가 뭐 여기 그 신용도 1순위 1호 말고 뭐 그것도 어느 정도 되지만 결국에는 신용이 사람과의 관계에서도 신용이 될 수도 있죠. 그쵸? 그 신용도 얘기합니다. 그래서 중요한 게 그 다음에 인맥. 인맥이에요. 그럼 뭐겠어요, 여기서? 뭐겠어요? 돈. 첫 번째 돈. 그 다음에 인맥. 그럼 사주에서 뭘 봐야겠어요? 이 사람이 사람들한테 친화적인 사람인가, 인맥을 쌓을 수 있는 성격인가. 인맥을 쌓는다라는 거는 여러분들은 인맥을 누구랑 쌓고 싶어요? 똑똑한 사람, 아니면 권력이 있는 사람, 아니면 원래 돈이 많은 사람, 이런 거 같은 거를 갖추고 있는 사람인가를 또 보는 겁니다. 이해가 되셨나요? 네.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돈이 한 푼도 없어요. 근데 제가 만약에 서울대나, 아니 하버드라고 할까요? 아주 강력하게. <laughs> 초강력하게 하버드 출신이에요. 그리고 친구들도 하버드 출신들도 많고요. 친구들 중에 막 다 성공한 사업가들 많아. 근데 저는 아이디어가 있어요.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아이디어가 있단 말이에요. 네. 그러면 제가 그걸 가지고 그 사람들한테 가겠죠? 그쵸? 네.
돈을 많이 가지고 있는 다음에 가겠죠. 그럼 돈을 빌려주겠죠. 그게 이제 자본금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그 미국의 이제 하버드 출신들이 처음에 뭐 회사 차릴 때 그렇게 많이 차려요. 예. 그렇게 해서 막 조단위 부자가 되잖아요. 그 사람들이 처음부터 막 그 회사를 차릴 만큼의 엄청난 돈이 있었겠어요? 그러면서 조단위 부자가 되고 회사를 팔아서 나중에 그걸로 뭐 이제 종잣돈이 돼서 또 투자를 해가지고 돈을 많이 벌고 이렇게 되는 겁니다. 결론이. 그래서 인맥. 예. 부자 옆에 있거나 어느 인맥을 쌓을 수 있다. 아니면은 꼭 부자가 아니더라도 여기서 말할 때는 반드시 부자 친구를 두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좋은 사람, 결과적으로. 예. 아까 얘기했잖아요. 정보력. 나한테 정보를 줄 수 있는 사람. 아니면은 뭐 나보다 어떤 지식이 많은 사람. 이런 것들 다 포함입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부동산에 투자하고 싶은데 내가 부동산을 공부하면 너무나 좋죠. 근데 그럴 시간이 좀 부족하잖아요. 그러면 부동산에 대한 정보를 줄 수 있는 사람 있으면 되게 좋죠. 부동산에 대해서 되게 똑똑한 사람. 네. 그럼 그런 사람들이랑 꼭 사람들은 아 저도 알아요. 뭐 동네 복덕방 주인 막 이런 사람 말고 정말로 매일 밥도 같이 먹고 매일 끈끈하고 매일 친하고 막 이래야 돼요. 그냥 단순하게 그냥 아는 사람이 그냥 흘려줘가지고 그러니까 망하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망하는 거예요. 그 이상한 정보 얻어서. 그러는 게 아니라 진짜 정보여야 된다는 거죠. 진짜 정보. 그게 굉장히 중요하다 합니다. 그 다음에 중요한 게 뭘까요? 네. 그 다음에 여기서 제일 중요해 또 이게. 네. 세 번째가 제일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어요. 세 번째. 세 번째가 뭘까? 세 번째가 바로 편안한 마음이에요. 편안한 마음. 이해가 되셨나요? 편안한 마음. 편안한 마음이라는 거는 나의 안정적인 상황이라는 겁니다. 안정적인 상황. 그게 진짜 중요해요. 안정적인 상황이. 네. 예를 들어서 내가 투자를 어디다 했어요. 아, 이게 추후에 되게 오른데 해서 땅을 샀어요. 근데 이런 게 많아요. 이혼했어. 이혼했어요. 그래서 이 땅을 팔아야 돼요.
이 땅을 팔아야 됩니다. 그럼 어떻게 해요? 왜냐면 이혼하니까 뭔가 팔거나 정리해야 되잖아. 그러면은 또 여러 가지 또 시드머니 돈도 줄어, 여러 가지 스트레스도 많이 받아, 뭔가 팔았으니까 분명히 오를 거 알지만 어쩔 수 없이 팔았으니까 손해봤어. 이런 거. 물론 그게 운이 좋을 수도 있죠. 물론 떨어질 때 운 좋게 팔았다면. 근데 그렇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면. 그리고 여러 가지 자꾸 꼬이는 인생이 발현됐을 때. 그러다 보면 안정되게 투자를 못 합니다. 네. 그래서 실제로 나의 상황이 먼저 안정을 이룬 사람들이 굉장히 투자에 유리해요. 안정된 수입이 있으면서도 내 자녀들한테 안정된 교육도 주고 있으니까 투자도 안정되게 해놓고 그냥 마냥 기다리기도 편하고 이런 것들. 근데 당장 돈이 들어갈 때가 있는데 그게 투자가 되나요? 내가 당장 불편하고 힘든데 투자가 돼요? 절대 안 그래요. 절대로 안 됩니다. 안정된 직장이 있고 안정된 상황이 있어야지만 안정되게 투자가 또 되는 거죠. 이거는 무조건, 예, 무조건 그냥 정해진 상황이에요. 예. 길그레이님, 그럼 결혼을 잘하는 게 먼저겠네요. 그쵸? 잘하는 게 먼저죠. 그리고 결혼 이후에 본인도 잘해야 돼. 아니 본인도 이혼당하면은 뭐, 그리고 이혼당하면서 뭐 일도 발생하고 뭐 이러면 골치 아프죠. 그런 것들도. 가장 중요한 게 바로 꼬이지 않는 인생입니다. 네. 법무사제님, 주식도 일희일비하고 불안감이 크면 하기 어렵죠. 네, 맞아요. 네. 그래서 내가 얼마나 안정되어 있는 사람이냐가 결국에는 투자에 결국에 승리하느냐 안 하느냐가 굉장히 큰 겁니다. 여기서 이제 다시 잠깐 들어오면 이 백선엽 할아버지 있잖아요. 이 백선엽 장군, 고 백선엽 장군은 실제 여기서 다 이게 어느 정도 통했습니다. 네. 원금도 있었을 거고 당연히 그 시대 때 벌었겠죠. 어떤 식으로든. 인맥이야 뭐 당연히 좋았겠죠. 편안한 마음, 안정적 상황. 그래도 어쨌든 사회적 위치가 있었을 때 자기가 부동산을 일군 타이밍엔 사회적 위치가 굉장히 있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안정적 상황이었다라고 볼 수밖에 없어요. 꼬일 리가 없잖아. 그 정도 위치는. 뭐 꼬여봤자 뭐 얼마나 꼬이겠어요. 보통 사람들이 막 IMF 터지고 못 터지고 막 이런 거를 막 크게 겪고 영향을 받을 사람이 아니라는 거죠. 사뿐사뿐 자기 사주의 부동산, 주식, 토지 중 어느 쪽이냐 나하고 잘 맞는지 나오나요? 아니요. 그게 되게 애매하게도 됩니다. 예. 애매하게 나오는 게 있어요.
애매하다라는 표현이 뭐냐면 예를 들어서 자기의 위치에 따라서 해야 돼요. 네. 그러니까 공부량이 부족하다 그러면 부동산 하는 거고요. 그냥 토지는 정말로 전문적인 사람이 하는 거예요. 토지는. 그리고 돈이 정말 많아야 됩니다. 토지하는 건. 그러니까 이게 현재 상황이랑 맞는 거지 내 사주에 맞다라는 것도 어느 정도 맞지만 좀 애매한 것도 있어서 그래요. 네. 결국에 토지는 일단 돈이 많은 사람은 결국에 토지로 가요. 네. 예를 들어서 내가 재산이 한 수백억 있다. 그럼 결국엔 토지로 일부 가야 돼요. 토지로 가야 돼요. 왜냐면 부동산으로 가는 거는 실제로 그게 세금도 많고 그래서 그래요. 결국엔 토지로 가고요. 주식도 너무 큰 돈은 주식으로 못 해요. 100억 있으면 주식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100억 있으면 주식 하기가 어려워요. 개인은. 개인은 하기가 어렵습니다. 네. 그러니까 결국엔 그냥 가벼운 부동산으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에 자기가 처음에 그게 어떠냐에 따라서 너무 다른 거죠. 현재 위치가. 주식은 적은 금액으로 할 수 있는 사람한테 유리한 거예요. 사실. 머리가 조금 비상하거나, 예, 적은 금액으로 할 수 있는 사람. 머리가 일단 비상하고. 약간 이런 식으로 좀 결국에 그런 거? 길그레이님, 사주에 나타난 스트레스 수치가 낮을수록 투자를 잘할 확률이 높은 걸까요? 작은 것에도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성격들도 있는 것 같아서요. 그건 근데 그게 애매한 게 결국에는 현재 상황이 중요한 거죠. 예. 결국에 왜냐면 투자란 그건 결국 편안한 마음이라는 거죠. 편안한 마음. 스트레스 수치가 높다라는 게 자기가 투자할 현재 상황이 아니라는 거예요. 예, 현재 투자할 상황이 아니라는 거예요. 현재 투자할 상황인 마음일 때 해야 되는 거죠. 결국에. 이 얘기 세 번째 편안한 마음이라는 거는 이때 하라는 거예요. 편안한 마음이고 이 상황 때 투자를 하라는 겁니다. 네. 그게 아니면 내 사주가 투자형 사주라도 섣불리 돌진하지 말라는 얘기예요. 이해가 됐죠? 그러니까 편안한 상황이나 편안한 마음이 아닌데 투자하면은 잃을 가능성이 정말 높아요. 그쵸, 그쵸. 편안하고 여유가 있을 때 하라는 얘기입니다. 그게. 그러니까 결국에는 내 사주가 투자형 사주라 할지라도 그 상황, 편안한 마음을 갖지 못한 상황에서는 잃을 수밖에 없다죠. 어느 정도. 그러니까 먼저 이것들이 정말 중요합니다. 네, 정말 중요해요. 꼬이지 않고 현재 꼬여있는 상황에서는 절대 하면 안 돼요. 네. 꼬여있는 상황에서.
먼저 나머지를 편안하게 꼬여있는 부분들을 풀어내고 그 다음에 투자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내가 지금 너무 힘든데 돌파구로서 투자를 하다가는 더 망할 수 있겠네요. 아, 그럼요. 네. 그쵸. 병만님, 편하고 여유 있어도 사주 안 좋으면 개망. 편하고 여유 있는데 사주가 안 좋기 어렵고 대부분 불편하고 여유가 없어요. 사주가 안 좋으면. 아니 근데 사주 좋은 사람도 사실은 뭐 불편하고 여유 없는 사람들도 있긴 있습니다. 버터링님, 너무 판단하기 힘들 것 같아요. 내가 돌진할 상황인지 아닌지 상담으로 도움받을 수 있을까요? 근데 상담으로서 충분히 도움이 되긴 하는데요. 근데 이런 투자라는 상담 있잖아요. 투자라는 거 이런 상담은 사실은 한 번의 상담으로서 깨끗하게 해드릴 수가 좀 어려워요. 사실은.